자, 오늘은 이렇게 크로우를 한번 체험해봐 가지고 버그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두 크로우의 궁이 채워지고 궁을 이 로봇한테 계속 한다면 이렇게 커질 수도 있습니다.
뭐다냐?
이렇게 버그를 한번 해봤는데 여기에도 재밌었으면 커져라! 커졌다. 이렇게 커질 수도 있습니다. 아, 안돼! 아무튼 이 크로우의 버그는 이거 말고 이런 일반 크로우로 하면 안 됩니다. 이 불사조 크로우로 해야지 이렇게 버그가 잘 됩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날아보면 이렇게 크기가 바뀌어집니다. 이제 여기에도 마치겠습니다.